아침에 발기 잘 되십니까? 이 질문이 불편하신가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지난해 대한비뇨의학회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어요. 50대 이상 남성 중 70%가 아침 발기를 경험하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남성들의 80%가 3년 내에 심각한 심혈관 질환을 진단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발기는 단순한 성기능이 아니라 전신 혈관 건강의 신호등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비뇨의학과와 남성의학을 전공해온 한세진입니다. 남성 건강과 부부 관계 회복을 위한 상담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어르신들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요? 댓글에 연세를 남겨주시면 알맞은 건강 정보를 앞으로 더 잘 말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비뇨의학과 의사로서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발기부전은 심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이라는 걸 말이에요. 음경혈관의 직경은 2mm인데 심장혈관은 4mm예요. 작은 혈관의 문제가 먼저 나타나는 게 당연하죠. 실제로 발기 기능에 문제가 생긴 남성들을 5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65%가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을 경험했습니다. 이는 같은 혈관 시스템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발기는 해면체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이 유입되는 과정인데 이때 혈관의 건강 상태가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그 무렵 제게 찾아온 한 환자가 있었습니다. 택시기사 박정우님이었어요. 58세의 박정우님은 8개월 전부터 발기 기능의 문제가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박사님, 아내와의 관계가 두려워졌어요. 시도조차 하기 싫어졌습니다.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운전대를 잡고 있을 때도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집중이 안 됩니다. 손님들과 대화할 때도 위축되고 예전만큼 활기차게 일할 수가 없어요. 박정호님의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감이 배어 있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부부관계의 변화였어요. 아내분이 함께 오셔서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이 저를 피해요. 잠자리는 물론이고 스킨십 자체를 거부합니다. 손도 잡으려 하지 않아요. 결혼 25년 만에 처음 겪는 일이에요. 남편이 밤마다 혼자 거실에서 잠들어요. 저와 함께 있는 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주말에도 집에 있기를 꺼려해서 이런저런 핑계로 나가 있으려고 해요. 이런 상황은 많은 중년 부부들이 겪는 현실입니다. 남성의 발기장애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부부 전체의 문제가 되거든요. 남성은 자신감을 잃고 위축되고 여성은 거부당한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서로를 사랑하면서도 점점 멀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박정우님은 하루 12시간씩 운전을 하는 생활로 인해 운동 부족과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불규칙한 식사, 잦은 흡연, 수면 부족이 겹치면서 몸 전체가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업 특성상 골반 혈액 순환이 나빠져 있었어요. 혈압도 높아져 있었고 혈당 수치도 정상보다 높은 상태였습니다. 박정우님의 검사 결과를 보니 심각했습니다. 야간 발기 검사에서 정상적인 발기가 한 번도 관찰되지 않았어요. 보통 건강한 남성은 밤에 3에서 5번 정도 발기가 일어나는데 박정우님은 전혀 없었습니다. 혈관 초음파 검사에서도 혈류량이 현저히 감소되어 있었습니다. 남성 호르몬 수치도 정상 하한선 이하였고요. 특히 해면체 혈관의 탄성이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도플러 검사에서 혈관 확장 반응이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비아그라 같은 약물을 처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박정우님은 고혈압과 당뇨 초기 단계여서 약물 상호작용이 걱정되었어요. 무엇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약물에 의존하게 되면 평생 복용해야 하고 효과도 점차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심리적으로도 약물 없이는 성관계를 할 수 없다는 의존성이 생기게 됩니다. 그날 저는 박정우님께 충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약국이 아니라 부엌으로 가십시오. 그리고 두 가지를 처방했습니다. 국산 생마늘과 냉착 참기름이었어요. 박정우님과 아내분의 표정은 어리둥절했죠. 박사님, 정말 진지하게 하시는 말씀인가요? 마늘과 기름으로 이런 문제가 해결될 수 있나요? 제가 지금까지 받은 상담은 뭐였나요? 이런 심각한 문제를 음식으로 치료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저는 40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 혈관 확장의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이에요. 발기는 음경 해면체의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이 유입되는 과정입니다. 이때 산화질소라는 물질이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키는 역할을 해요. 알리신은 바로 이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는 천연 성분입니다. 많은 발기부전 치료제들이 이 산화질소 경로를 활용하고 있어요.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약물들도 결국 산화질소의 작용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알리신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위산에 매우 약해서 대부분 위에서 파괴되어 버려요. 위의 pH가 1.5에서 2.0 정도인데 알리신은 이런 강산성 환경에서 불안정해져서 효과를 잃어버리거든요. 여기서 참기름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참기름의 지방 성분이 알리신을 보호해서 장까지 안전하게 전달해주거든요. 마치 보호막 역할을 하는 거죠. 이는 의학에서 사용하는 장용정과 같은 원리입니다. 거기에 참기름에는 남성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인 아연과 셀레늄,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특히 참깨에서 나오는 세사민이라는 성분은 남성 호르몬 분비를 자연스럽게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일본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세사민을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18% 증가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마늘은 혈관을 뚫는 기술자이고 참기름은 그 기술자를 보호하면서 호르몬까지 보충해주는 영양제인 셈입니다. 박정호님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새벽 활력 음료였어요. 다진 생마늘 반 스푼에 냉차, 참기름 한 스푼을 섞어서 출근 전에 물과 함께 드시는 거였습니다. 단, 반드시 공복이 아닌 상태에서 드셔야 해요. 간단한 토스트나 바나나라도 먹은 후에 드시라고 했습니다. 마늘을 다진 후에는 10분 정도 공기 중에 노출시켜야 알리신이 충분히 생성된다고 알려드렸어요. 두 번째는 저녁 마늘 오일 파스타 소스였습니다. 다진 마늘을 참기름에 살짝 볶아서 파스타나 밥에 비벼 드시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면 마늘 냄새도 줄어들고 맛도 좋아집니다. 아내분도 함께 드실 수 있어서 부담이 적다고 설명했어요. 세 번째는 마늘 참기름 쌈장이었어요. 다진 마늘, 참기름, 된장, 꿀을 섞어 만든 쌈장을 매일 한 숟가락씩 고기나 채소와 함께 드시는 거였습니다. 된장의 발효 성분이 마늘의 자극을 줄여주고 영양 흡수도 도와준다고 했어요. 다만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었습니다. 항응고제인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마늘이 혈액을 더 묽게 만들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생마늘이 자극이 될 수 있고요. 수술 예정이신 분들은 출혈 시간이 연장될 수 있어서 일주일 전부터 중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생마늘이나 살짝 익힌 마늘만 사용하세요. 마늘 분말이나 과도하게 가열한 마늘은 알리신이 파괴되어서 효과가 떨어져요. 하루 섭취량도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위장장애나 혈압 저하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 박정우님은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겠다고 하셨어요. 아내분도 남편이 약 부작용 걱정 없이 자연스럽게 치료할 수 있다면 좋겠다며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셨습니다. 저는 최소한 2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자연요법은 약물과 달리 천천히 효과가 나타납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갖고 해보세요 라고 당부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주 변화를 기록하라고 했어요. 아침 발기 여부, 전반적인 컨디션, 부부 관계의 변화 등을 점수로 매겨서 기록하라고 했습니다. 첫 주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박정우 님도 아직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다고 하셨어요. 아침 발기도 여전히 없었고 성적 욕구도 크게 개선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조금만 더 참아보세요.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라고 격려했습니다. 둘째 주부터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박사님, 아침에 일어날 때 조금 덜 피곤한 것 같아요. 운전할 때도 예전보다 집중이 잘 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아직 발기 기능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혈압도 조금 떨어졌다고 하셨습니다. 셋째 주에는 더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아침에 오랜만에 자연스러운 반응이 조금 있었어요. 완전하지는 않았지만 몇 개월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박정우님의 목소리에 희망이 섞여 있었어요. 아내분도 남편 표정이 많이 밝아졌어요. 예전처럼 농담도 하고 웃으려고 해요라고 하셨습니다. 넷째 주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내분이 전화를 주셨어요. 박사님, 남편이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처럼 제 손을 잡으려고 하고 스킨십을 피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젯밤에는 정말 오랜만에 완전하지는 않았지만 시도를 했어요. 두 사람 다 너무 기뻤습니다. 목소리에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다섯째 주에는 변화가 더욱 안정적이 되었습니다. 박정호님이 박사님, 정말 신기해요. 약 한 알 안 먹고도 이런 변화가 가능하다니요. 아침 발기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있어요. 완전히 예전 같지는 않지만 확실히 개선되고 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여섯째 주쯤 되니 박정호님 부부가 함께 병원에 오셨어요. 박정호님의 얼굴이 한결 밝아져 있었고 부부가 손을 잡고 들어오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 남자다움이 돌아왔어요. 아내도 다시 웃게 됐고 저희 관계가 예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었고 대화도 많이 늘었어요. 아내분도 남편이 자신감을 되찾으니까 모든 게 좋아졌어요. 직장에서도 더 적극적이 되었다고 해요라고 하셨습니다. 여덟째 주에는 더욱 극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박사님, 이제 아침 발기가 거의 매일 있어요. 그리고 부부관계도 일주일에 2번 정도는 가능해졌습니다. 정말 꿈만 같아요. 마늘과 참기름이 이런 기적을 만들어낼 줄 몰랐어요. 2달 후 정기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야간 발기 검사에서 정상적인 발기가 여러 차례 관찰되었어요. 밤에 3번의 발기가 확인되었고 각각의 지속시간도 정상 범위였습니다. 혈관 초음파에서도 혈류량이 크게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도플러 검사에서 혈관 확장 반응이 70% 이상 회복되었어요. 남성 호르몬 수치도 정상 범위로 회복되었고요. 무엇보다 박정호님 부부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게 가장 기뻤습니다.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마늘과 참기름이 단순히 혈관만 확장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성기능 시스템을 회복시키기 때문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해면체 혈관을 확장하고 참기름의 성분들은 호르몬 생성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개선해줘요. 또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노화를 늦춰주고 전반적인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이런 복합적 작용이 근본적인 치료 효과를 가져오는 거죠. 박정호님 이후에도 비슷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65세 회계사 이상철님은 당뇨 합병증으로 발기장애가 생겼는데 마늘과 참기름을 드신 후 혈당 조절도 좋아지고 성기능도 회복되셨어요. 당화혈색소가 8.2에서 6.8로 떨어졌고 발기 기능도 70% 이상 회복되었습니다. 59세 건설업체 대표 김동수님은 스트레스성 발기장애였는데 자연요법을 통해 심리적 자신감까지 되찾으셨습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가 성기능에까지 영향을 미쳤는데 마늘과 참기름을 드신 후 스트레스 저항력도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60세 퇴직 공무원 황영수님은 약물 부작용 때문에 비아그라를 복용할 수 없었는데 마늘과 참기름으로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부작용 걱정 없이 자연스럽게 치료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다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62세 소상공인 정민호님은 당뇨와 고혈압을 동시에 앓고 계셨는데 마늘과 참기름을 드신 후 두 질환이 모두 개선되면서 성기능도 회복되셨어요. 저 역시 78세가 된 지금도 매일 마늘과 참기름을 섭취합니다. 아침에는 찐마늘 한쪽을 참기름에 찍어 먹고 저녁에는 마늘 오일, 파스타를 즐겨 먹어요. 덕분에 또래보다 훨씬 활력 있게 지내고 있습니다. 최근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78세 맞으세요? 혈관 상태가 60대 수준이네요. 남성 호르몬 수치도 50대 후반 수준입니다. 라고 하더군요. 무엇보다 제 아내와의 관계도 여전히 활발합니다. 마늘과 참기름의 성기능 개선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어 있습니다. 터키의 한 연구에서는 마늘 추출물이 발기 기능을 32% 향상시켰다고 보고했어요. 연구에 참여한 남성들의 발기 지속 시간이 평균 40% 늘어났고 만족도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란의 연구에서는 참기름이 남성 호르몬 수치를 28% 증가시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한의학연구원에서도 마늘과 참기름의 조합이 개별 섭취보다 혈관 기능 개선에 더 효과적이라고 확인했어요. 조합 섭취 그룹이 개별 섭취 그룹보다 혈관 확장 반응이 45% 더 좋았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자연요법이 모든 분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닙니다. 심각한 혈관 손상이나 신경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의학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 전립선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나 척추 손상이 있으신 분들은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증에서 중등도의 발기장애라면 충분히 개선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마늘과 참기름을 섭취할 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마늘은 다진 후 10분 정도 공기에 노출시켜야 알리신이 충분히 생성됩니다. 이때 도마에 올려놓고 기다리시면 되는데 너무 오래 놔두면 알리신이 휘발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참기름은 냉장 보관하시고 개봉 후 한 달 이내에 드세요. 산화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거든요. 마늘 냄새가 걱정되시면 파슬리나 민트, 우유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사과를 먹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구입할 때는 국산 마늘과 냉착 참기름을 선택하세요. 수입 마늘은 유통 과정에서 방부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고온 추출 참기름은 중요한 성분이 파괴되어 있을 수 있어요. 마늘과 참기름 외에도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석류는 천연 바이아그라라 불릴 정도로 혈관 확장 효과가 뛰어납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엘라그산과 안토시아닌이 혈관 건강을 개선해줘요. 수박에 들어있는 시트룰린도 혈관 확장에 도움이 되고요. 아르기닌이 풍부한 견과류나 다크 초콜릿도 좋습니다. 특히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매우 좋아요. 운동도 중요해요. 케겔 운동은 골반저근을 강화해서 발기 기능을 개선합니다. 항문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운동을 하루 50회씩 3세트 해보세요. 유산소 운동은 전신 혈액 순환을 좋게 하고 근력 운동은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요. 하루 30분 정도의 규칙적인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같은 하체 운동이 특히 효과적이에요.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남성 호르몬은 주로 깊은 잠에 들었을 때 분비되거든요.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어서 최소 7시간은 주무시길 바랍니다. 수면의 질이 좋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피하시고 침실 온도를 18에서 20도 정도로 유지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거든요. 명상이나 요가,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박정호님의 경우도 택시 운전이라는 스트레스가 많은 직업이었는데 마늘과 참기름을 드신 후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부부간의 대화와 이해도 중요해요. 성기능 장애는 남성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부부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파트너의 지지와 격려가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박정호님의 경우도 아내분의 인내심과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회복이었어요. 남편이 위축되어 있을 때 제가 더 적극적으로 지지해줬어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회복하자고 격려했죠. 라고 아내분이 말씀하셨습니다. 금연과 금주도 필요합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과도한 음주는 신경 기능을 저하시켜요. 특히 흡연은 발기 기능에 치명적입니다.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서 산화질소 생성을 방해하거든요. 하루 한 갑 이상 피우는 남성은 비흡연자보다 발기부전 위험이 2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받으세요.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성인병이 발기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질환들을 조기에 발견해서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 당뇨병은 혈관과 신경을 동시에 손상시켜서 발기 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과 참기름 요법을 시작하실 때는 천천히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양을 적게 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첫 주에는 다진 마늘 반 티스푼, 참기름 반 스푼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소 2달은 꾸준히 하셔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갖고 실천해 보세요. 마늘과 참기름의 효과를 더 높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연이 풍부한 굴이나 새우를 함께 드시면 남성 호르몬 생성에 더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들은 알리신의 흡수를 도와줘요. 특히 키위나 딸기 같은 과일을 마늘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니까 함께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마늘과 참기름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도 시도해보세요. 마늘 참기름 볶음밥, 마늘 참기름 무침, 마늘 참기름 드레싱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면 꾸준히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아내분과 함께 요리하시면 부부 관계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요. 계절별로 섭취 방법을 조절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름에는 냉소면에 마늘 참기름, 양념장을 만들어 드시고 겨울에는 따뜻한 국물, 요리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봄에는 신선한 채소와 함께 쌈장으로 활용하시고 가을에는 구운 고기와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효과도 좋아요. 마늘과 참기름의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마늘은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고 한 번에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 싹이 나기 시작하면 영양가가 떨어집니다. 참기름은 반드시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직사광선을 피해 어두운 곳에 두세요. 개봉 후에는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작은 용기에 덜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효과를 더 빨리 보고 싶으시면 마사지를 병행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 참기름으로 복부나 허벅지 안쪽을 가볍게 마사지하시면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단, 민감한 부위는 피하시고 피부에 자극이 없는지 먼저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입니다. 발기장애는 치료 가능한 질환이에요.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적절한 관리와 치료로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마늘과 참기름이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박정우님처럼 변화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70대, 80대가 되어도 건강한 성기능을 유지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꾸준함과 인내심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성기능 개선을 넘어서 부부 관계의 회복, 삶의 질 향상, 자신감 회복까지 아우르는 종합적인 건강관리법입니다. 78세인 제가 여전히 활력 있게 지낼 수 있는 것도 이런 자연스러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해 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의학의 발달로 우리는 더 오래 살게 되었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력 있게 사는 게 중요합니다. 성기능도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유지할 수 있고 오히려 경험과 지혜가 더해져서 더 만족스러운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사랑하는 파트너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해보세요. 마늘 한쪽으로 시작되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에 큰 기쁨을 가져다 줄 거예요. 건강한 성기능과 행복한 부부 관계로 활력 넘치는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박정호님 부부처럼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관계가 되시길 바라요. 건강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마늘과 참기름을 통해 건강도 되찾고 사랑도 더 깊어지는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언제든지 다시 꽃 피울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마음이 젊고 몸이 건강하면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이 가능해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주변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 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